시원아. 아빠 놔뒀어.
난 내가 집이 되게 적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봅시다. 야, 우리 침낭은 어딨어?
여기 가만.
<laughs>
나 침낭 하나만 가져.
지금은 자라섬 캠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거의 마트에서 쇼핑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 정말 후딱한 것 같아요.
귀여워. 이게 불 켜져 있으면 안 돼, 시원. 이렇게 고개를 흔들어야지 반짝반짝거려. 계속 눌러, 궁뎅이를. 이게 창문
올. 올. 야, 빨리! 어떻게?
신아 사랑해요 한다.
네.
이거 사랑해요.
<laughs>
야, 나가.
야, 나가.
무료 배달이래.
얼마래, 그래서?
물어볼까?
저 밖에서 자야 되는 거야.
페스티벌? 응.
얼마?
우리 깜깜할 때도 밥 먹을 거야.
저쪽에가 그 맨날 재즈 페스티벌 하는 데잖아.
엄마, 우리 깜깜할 때도 밥 먹을 거야?
응. 여기서 계속 먹을 거야.
응. 내 장난감, 내.
고기 젤리 먹자.
지금?
아니, 시훈이 가방 안 가져왔지.
왜?
아, 고기 시훈이 갖고 온 타임.
지금 옷 없어, 그러면?
그래.
쌈장도 가지고 오고 밑에 봤어?
응.
다 확인했어, 음식?
너의 센스에 감동했어.
음식 다 확인했어?
응.
우리 집에 쌈장 새 거도 2개 있더라.
야, 아빠가 쌈장 엄청 좋아하잖아. 그거는 무엇인가요?
이건 무려 946ml의 맥주입니다.
헉, 뭐야? 1리터짜리 맥주야?
그러네.
아이, 천천히 가! 천천히 가란 말이야!
카메라로 안 찍고? 다 스노우로 해?
아니, 스노우로. 알로하, 니모입니다. 오늘은 제가 캠핑을 왔어요. 그래서 랜선 집들이, 랜선 텐트 집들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동생이랑 딸이랑 남편이랑 이렇게 4명이서 왔고요. 자라섬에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가볼까요? 여기가 다긴 단데 그래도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저희가 1박 2일 동안 묵을 곳입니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딸이에요. 딸이 타는 자전거도 가지고 왔고요. 여기 이렇게 의자가 있습니다. 지금 화로대에 지금 불을
의자 3개만 가져왔어?
그냥
지피려고 해요.
세 개만 가지고 왔냐고 하는데, 이모가?
여기 이렇게.
아니, 의자 한 개 더 있는데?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의자 한 개 더 있어.
굉장히 넓어요.
그래, 의자가 네 개인 거야?
오! 네 개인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인디언 모양 텐트예요. 그래서 꽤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빠 이거 차에 계속 불 켜져 있는데요, 노란 불?
이렇게 짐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일단은 옷들을 놔뒀어요.
문이 안 닫힌 건가?
그래서 옷이랑 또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시훈이가 요즘에 아끼는 인형입니다.
아파.
그래서 우리가 먹을 간식 같은 것들을 놔뒀어요. 그리고 여기는 히터가 있어요. 이거는 밤에 추울 때 켜야 되고요. 저희가 1박 2일 동안 먹을 음식이 있습니다. 여기는 전기가 들어오지 않고 매점이 멀어서 웬만하면은 다 사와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침낭이랑 캠핑 용품들이 있어요. 침낭은 이렇게 4개를 챙겨왔고요. 아이 것까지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고기를 구울 수 있는 판을 따로 챙겼어요. 브루스타 같은 건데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 거의 1인 2인용이긴 한데 캠핑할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챙겨왔어요.
아빠, 이거 다르다거든.
이거는 이렇게 치면 미러볼. 생각보다 이렇게 집들이 이게 되게 어렵네요. 네.
따로 슬리퍼를 챙겨왔기 때문에 이렇게 신발은 이슬이 맺을까봐 안에 넣어놨고요. 1박 2일 동안 여기서 지낼 건데요. 생각보다 아늑하고 저녁에는 약간 추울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해요. 그래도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오랜만에 캠핑을 와서. 그럼 전 이제 밖에 나가볼게요.
이거 불 바람에 하면 가까이 바람에 하면
잘 보여? 오빠 뒤에 엄청 커.
엄마 털 저기 나무 뒤에 가려들고 있어.
이제 올라올 거야. 다리 시윤이 보고 싶어. 왜 그렇게 금방 닦았어? 이거 만져볼 거야.
시윤아, 마지막은 시윤이가!
시윤아, 잘림이 올라왔어.
나도 뜨거워. 냠냠냠. 이게 좋아해.
여기 있습니다. 고기 먹어보세요.
먹여주는 게 맛있어?
하지만 시윤이는 이제 언니야라서 혼자 먹어야 되는데?
맛있어요? 얼마큼 맛있어요? 그만큼 맛있어요?
오빠 꿀막걸리. 오빠 잡아 먹어야겠다. 시윤아, 밥 한 입 먹고 가.
우리 땅을 이렇게 돌아가. 우리가 땅이랑 같이 돌아가고 있어서 모르는.
막걸리 남았어?
진짜 맛있어.
이제 치.
<laughs> 아, 오빠. 아버님 같아.
뭐가?
영동 아버지. 영동 아버지. 영동 아버지.
어젠가 엊그젠가 아빠랑 영상통화하는데
그래도.
아 뜨거.
지금은 밥을 다 먹고 저는 텐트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동생이랑 윙고 오빠는 춥지가 않다는데 저는 좀 춥거든요. 불 옆은 또 너무 뜨거워. 지금 9시 정도 됐는데 저는 벌써 졸려요. 근데 너무 자기 아까운 것 같아서 동생이 루미큐브를 가지고 와서 루미큐브를 한 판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너무 졸려요.
카메라로 어디 어디 폭발한.
지금 아침 9시 정도 됐습니다. 다 일어나서 아침을 먹으려고 준비 중이에요. 저희 아이는 벌써 일어나 있습니다. 보여드릴까요? 안녕 해야지, 시은아. Good morning 해야지. 아빠 가봐. 아빠한테 달려와.
아빠가 먼저 갈 거거든.
올, 박시윤, 올.
아빠가 대신 일등이네. 아빠가 1등했네. 아빠가 1등.
아빠 1등이야?
아, 이거 시윤이 입었어. 거기 시윤이 자리야.
예.
시윤이 어제 콧물 나던데.
아니, 전부 다 콧물 계속 났어.
감기 걸린 거 아니에요?
쳤어, 방금. 벌 친구가 시윤이가 너무 이뻐서 왔나봐. 또 왔다. 시윤이한테 달콤한 향이 나나?
내가 장갑을 입어서.
<laughs>
그게 마지막 남은 거야?
네.
이거 만화 보고 있었잖아.
뭐야, 이거
슈나, 오늘 캠핑 어땠어?
좋았죠? 이거 뭐야?
버터야, 버터.
터?
응.
터가 뭐야?
버터 몰라, 시훈아? 브레드 이발소에 나오는 버터.
그래. 브레드 이발소에 버터 나오잖아.
지금 요거트도 먹으려고 해. 근데 지금. 안녕.
안녕.
시훈이 자전거 어떤 건지 보여줄래? 시훈이 자전거 어떤 건지 좀 보여줄래? 어딨어? 어딨어? 아, 시훈이 자전거야? 멋지다. 타는 모습도 좀 보여줘. 자전거 타는 모습도 좀 보여줘. 시훈이 잘 타네.
낚시하네. 슈나 아빠 딱 소리 냈어.